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부안에서 도내 첫 럼피스킨병 확진 사례가 나타남에 따라 시군들이 긴급 비상방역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익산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의 비상방역반을 구성해 농장 소독과 긴급 예방접종에 돌입했습니다. 시민들이 선거가 가까워오면 거리 곳곳에 걸리는 정치 현수막 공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익산 참여연대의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구십육 퍼센트가 난립하는 정치 현수막에 대해 통제와 철거를 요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치 현수막이 정보 제공보다는 도시경관을 해치는 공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응급실로 불리는 닥터헬기가 운영되면서 군산에도 헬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인계점이 늘었습니다. 인계점이 열여섯 곳으로 늘어나 신속한 환자 이송에도 도움이 되고 취약지역 환자를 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종합뉴스입니다. 도내 첫 럼피스킨병 확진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익산시는 럼피스킨병 비상방역에 돌입했습니다. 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고 농장 소독과 긴급 예방접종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김은서 기자입니다.
익산 북부청사의 럼피스킨병 재난안전대책본부. 이십오일 도내 첫 럼피스킨병 확진 사례가 발생해 익산시는 이십사 시간 비상방역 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익산 지역에는 팔백삼십사 농가가 사만 삼천 두의 소를 사육하고 있으며 럼피스킨병 발생 상황을 문자와 전화를 통해 신속히 전파하고 방역 대책 상황실 운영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정헌율 시장을 중심으로 경찰, 소방, 군부대 등 여러 기관도 참여합니다. 또한 지역 축협 공동방제단은 차량 내대로 농장 소독과 연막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왕궁면, 용동면, 옥천동 등에서 거점 소독시설 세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는 주말에 시행될 예정인 긴급 예방접종을 위해 여섯 개의 예방접종반을 편성했습니다.
정부 지시에 따른 긴급 예방접종을 위해 접종반 육 개 반을 사전 편성해 백신 수령 즉시 신속하게 접종을 할 수 있도록.
다음 달 십 일까지 럼피스킨병 백신 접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럼피스킨병 확산을 막기 위해 긴급 방역 체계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김은서입니다.
새만금 미래성장센터 건립 사업이 예산 확보가 어려워지면서 이 차 전지 산업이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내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백팔십이억 원을 들여 새만금 산단의 소규모 창업과 알앤디 기업을 위한 미래성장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시 설계비 십억 원이 기재부 심의 단계에 올라가지 못한 채 내년 국비에 반영되지 않으면서 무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해 십일월 용역과제 사전심의를 진행해 지난 칠월 새만금개발청의 적격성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김수흥 국회의원이 내년도 예산 삭감과 적정성 검토로 빨간불이 켜진 새만금 국제공항의 정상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어제 열린 한국공항공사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인 새만금 공항을 국토부가 다시 적정성 검토를 할 이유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용식 국토부 항공정책실장은 새만금 공항 적정성 재검토는 사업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또 환경영향평가 등을 철저히 준비해 공항 건설이 늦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빨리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한병도 국회의원이 정부의 지역화폐 삭감 예산 복원을 요구했습니다. 한 의원이 밝힌 한국조폐공사 자료를 보면 종이형 지역사랑 상품권을 연간 일 회 이상 환전한 가맹점 수는 지난해 십이만 구천 개로 불과 삼 년 만에 열여섯 배가 늘었습니다. 또 가장 많이 사용된 업종은 소매업이 전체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했고 이어 음식점업과 서비스업 순입니다. 한 의원은 지역화폐 이용이 활성화된 만큼 기획재정부는 지원 예산을 복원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도의회가 새만금 예산 정상화를 촉구하는 무기한 단식에 이어 오늘부터 마라톤 시위에 나섰습니다. 박정규 도의원은 칠십팔 퍼센트가 삭감된 새만금 에스오씨 예산의 정상화를 촉구하며 오늘 전주에서 출발해 다음 달 칠 일 서울 국회의사당 앞에서 열리는 집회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집회에는 도민 삼천여 명과 서울 경기에서 천여 명이 합류해 사천 명 이상이 결집할 예정입니다. 도의회는 지난달 오일 새만금 예산 삭감에 항의하는 집단 삭발식을 한 뒤 오늘까지 도의원 서른세 명이 오십이 일째 무기한 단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익산 거리 곳곳에 정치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한 시민사회단체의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구십육 퍼센트가 난립한 정치 현수막에 대해 통제와 철거를 요구했습니다. 정치 현수막이 제대로 된 정보 제공보다는 도시 경관을 해치는 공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의 목 좋은 곳이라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정치 현수막입니다. 특히 가로수와 신호등, 보도 안전펜스 등 그 어떤 장소에도 구애받지 않고 무분별하게 걸려 있습니다. 자영업자의 불법 현수막은 발견되면 철거되기 일쑤인데 정치 현수막은 관련법상 최대 삼십 일까지 유지할 수 있어 형편성 논란이 여전합니다. 익산 참여연대가 지난 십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시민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응답자 삼백칠십사 명 가운데 구십육 퍼센트가 정치 현수막에 대해 통제와 철거를 요구했습니다. 현행 유지는 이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한마디로 정치 현수막이 도시 미관을 해치는 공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너무 마구잡이로 설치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정된 장소가 아니라 가로수 같은 데에도 너무 막 난립해 있어가지고 시민들이 이제 도시 경관을 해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현수막 폐해를 막기 위해 칼을 빼든 지자체도 나오고 있습니다. 고창에 이어 군산시의회가 오 개 광고물 개정안을 추진하고 있고 지난 이십오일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조례가 최종 마련되면 동시에 내걸 수 있는 정치 현수막 수는 읍면동당 두 개로 제한되며 혐오감을 느낄 수 있는 자극적인 문구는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익산에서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조례를 통해 특정한 게시 장소를 정하는 등 지역 실정에 적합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어떤 게시 장소랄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모든 것을 허용했을 때 나서는 이 문제, 그래서 적정한 수량과 어떤 정치적 의사표현을 좀 보장하는 어, 그거에 대한 합리적 기준들을 어, 저희가 협의나 논의를 통해서.
비교적 손쉬운 정치적 의사표현 수단으로 필요성이 인정되는 정치 현수막. 그러나 통제 불능 속에 무분별하게 난립되다 보니 오히려 유권자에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도내 소멸 위험지수가 위험지역 기준보다 낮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호남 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전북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소멸 위험지수가 영 점 사육으로 위험지역 기준인 영 점 오보다 낮았습니다. 시군별로는 전주 영 점 팔일과 군산 영 점 오이, 익산 영 점 오이를 제외하고 소멸지수가 영 점 오 미만입니다. 같은 기간 도내 고령화 비율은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소멸 위험지역 고령화 비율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이며 청년 비율은 십칠 점 칠 퍼센트, 소멸 위험지역은 십이 점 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도내 지방소멸 대응기금 집행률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임호선 의원에 따르면 지난해부터 도내 열한 개 기초단체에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천사백구십팔억 원이 배정됐지만 집행률은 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또 전체 마흔여덟 개 사업 가운데 열세 개 사업에 배정된 사백칠십오억 원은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임 의원은 사용 실적이 저조하면 내년 예산 배정에 불이익이 있을 수밖에 없다며 적극 사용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를 약속한 가운데 군산대가 의과대학 설립을 위한 시동을 걸었습니다. 군산대는 지난 이십사일 의과대학 설립을 위한 유관기관 간담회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준비 작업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입장에 따라 의과대 설립을 위한 상호 협력 방안 모색 등이 논의됐습니다. 군산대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의과대학 설립을 위한 발기인 모임을 결성한 후 타당성 연구 등을 진행해왔습니다.
군산의 농업과 농촌 자원을 활용한 치유농업의 발전 기반이 마련될 전망입니다. 군산시의회 김경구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군산 치유농업 육성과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지난 이십사일 경제건설위원회에서 가결됐습니다. 조례안은 치유농업의 실태조사와 육성 지원, 전문가의 자문, 관리감독 등이 핵심입니다. 조례안은 상임위에서 원안 가결됨에 따라 다음 달 이일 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익산 북부권에 청소년 특화시설이 없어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청소년 수련관 등은 모두 여덟 곳이 운영되고 있지만 어양동과 모현동 등 시내권에만 몰려 있습니다. 이에 따라 조남석, 조은희 의원은 익산시 교육청소년과의 간담회를 갖고 함열 구도심 재생뉴딜 사업이나 농촌 협약 사업 등과 연계해 북부권 청소년들이 활용할 수 있는 특화시설을 마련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한편 익산 북부권에는 지난 칠월 기준 오천이백십사 명의 청소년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날아다니는 응급실로 불리는 닥터 헬기가 운영되면서 군산에도 헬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인계점이 늘었는데요. 인계점이 많아지면서 신속한 환자 이송에도 도움이 되고 취약지역 환자를 살리는 데 제 몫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시민들의 휴식처인 수송공원 운동장. 지난해 시급을 다투던 중증 화상 환자가 이곳에서 전문병원으로 곧바로 이송돼 위기를 넘겼습니다.
닥터헬기에 직접 연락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최단거리 닥터헬기 착륙장이 어디냐 그러면 그래서 수송공원이 제일 가깝습니다 하니까 일일구가 전북대나 원대로 안 가고 수송공원으로 일일구가 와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베스티안 병원으로 후송을 하는.
평소에는 시민들을 위한 운동장으로 사용하지만 인근의 응급환자가 발생하면 닥터헬기가 착륙해 환자를 싣고 갈 수 있는 인계점이랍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원광대병원의 응급의료 전용 닥터헬기가 도입된 이후 군산의 인계점이 늘면서 골든타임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최근 팔 년 동안 군산의 인계점은 열한 곳에서 열다섯 곳으로 늘었습니다. 지난해 세아베스틸 종합운동장에 이어 올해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코어 운동장도 추가됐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마흔 건이 출동했고 도심권보다 교통이 열악한 섬 지역이 구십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어청도가 서른 건으로 가장 많았고 비안도 세 건, 개화도 두 건, 선유도 한 건입니다. 원광대병원과 직선거리가 구십 킬로미터인 어청도까지 걸리는 시간은 대략 세 시간. 중증 응급환자가 발생했을 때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닥터헬기가 도입된 이후 중증 환자 이송이 빨라지면서 제 몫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도서 지역에 닥터헬기 착륙장이 있거든요. 근데 그 착륙장 어청도나 개화도 이런 데에서 많이 닥터헬기가 뜨고 그렇게 해서 환자를 후송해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들이 헬기 착륙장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응급실로 불리는 닥터헬기. 군산시가 원활한 환자 이송을 위해 이착륙장 관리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도내에서 농산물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병훈 국회의원에 따르면 도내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간 오백삼 개 업체가 농산물 원산지 표시를 위반해 적발됐습니다. 유형별로 보면 원산지 거짓 표시가 이백팔십칠 곳으로 가장 많고 이어 원산지 미표시 이백십오 곳, 표시 방법 위반 한 곳 등입니다. 민주당 이수진 국회의원이 한국수자원공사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지난 칠월에 발생한 익산 수해는 인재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의원은 익산에서 수해가 발생한 것은 수자원공사가 대청댐 운영을 허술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실제로 대청댐 방류량은 지난 칠월 십이일에는 초당 구백칠십사 세제곱미터였지만 이후에 비가 내리자 십육일에는 이례적으로 이천사백칠십사 세제곱미터까지 방류량을 크게 늘렸습니다. 이에 대해 이 의원은 대청댐이 기존보다 많은 양의 물을 담고 있다가 비가 내리자 방류량을 한꺼번에 늘려 하류 지역 피해를 키웠다고 지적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 숙련 가능 인력 비자로 도내 백육십삼 명의 추천 권한이 할당됐습니다. 도지사 추천을 받은 외국인 노동자는 일정 절차를 통과하면 비전문 취업비자에서 숙련기능 인력비자로 진행됩니다. 기존 비전문 취업비자는 최장 사 년 십 개월만 국내에 머무를 수 있지만 숙련기능 인력비자는 이 년 단위 연장과 가족 동반 체류가 가능합니다. 이번 비자는 지방기업 인력 부족 문제 해소를 위해 광역지자체 추천 제도에 따라 시행된 겁니다. 보호관찰 관리 대상인 사십 대 남성이 동백대교 다리에서 투신했다 구조됐습니다. 군산경찰서에 따르면 어제 오후 세 시쯤 동백대교에서 뛰어내린 보호관찰 대상자인 사십 대 남성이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구조됐습니다. 구조된 남성은 저체온증 증상을 보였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전주보호관찰소는 동백대교에서 남성의 위치 추적 신호가 끊겨 소방에 신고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이태원 참사 유족들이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일주기를 앞두고 이태원 참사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전북지부와 전북대책위원회는 이십육 일 전주시 풍남문 광장에 설치된 합동분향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진실규명을 통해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심을 가져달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전북에 연고를 둔 이태원 참사 희생자의 유가족과 시민사회단체 활동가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립전주박물관의 관장이 장기간 공석이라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김윤덕 민주당 의원은 이십육 일 열린 문체부 국정감사에서 유인촌 문체부 장관에게 국립전주박물관 전임 관장이 올해 일월 일일 공로연수에 들어간 이후 삼백 일이 지났는데도 아직 후임이 임명되지 않았다면서 신임 관장의 조속한 임명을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방박물관 내년 예산이 올해에 비해 백억 원가량 줄어들었다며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 지역 박물관 예산을 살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발효식품을 주제로 한 전국 유일 식품박람회인 제이십일 회 전주국제발효식품엑스포가 이십육 일 전주 월드컵 경기장의 만남의 광장에서 개막했습니다. 삼십 일까지 열리는 올해 박람회는 발효 K푸드의 미래라는 슬로건으로 국내외 이십여 개 국가 삼백오십 개 기관과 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됩니다. 박람회에는 K푸드 특별전, 전북 식품명인대전을 비롯해 수제, 맥주, 전통주를 만나는 혼술상회, 바닷가 음식점을 재현한 아재포차 등이 마련됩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김은서입니다.
익산 낭산농협 심영마을도로 급커브 구간이 직선 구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시는 사업비 육억 원을 들여 낭산농협 심영마을도로 이백 미터 급커브 구간을 직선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동거리 단축, 우천시 미끄럼 발생 감소 등 시민들의 교통안전이 확보됩니다. 군산시가 시민감사관 스물네 명을 위촉했습니다. 시는 이십육 일 시청 상황실에서 제삼 기 시민감사관 위촉식을 열어 전문감사관 열네 명, 일반감사관 열 명 등 감사관 스물네 명을 위촉했습니다. 시민감사관은 이 년간 세무, 법률, 건축 등 열 개 분야에서 시 감사 활동에 참여해 제도와 관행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익산 국화분재 연구회원 김성남 씨가 이공이삼 국화분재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이번 경진대회에서 열세 명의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대상에는 김성남 씨, 최우수상에는 백은정 씨가 선정됐습니다. 한편 이번 경진대회의 분재작품 이백여 점은 오는 이십구 일까지 중앙체육공원에서 전시됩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군산시 경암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오 일 경포경로당에서 올해 여덟 번째 우리 동네 나눔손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작된 우리 동네 나눔손은 경암동에 애정이 많은 기부업체가 매달 복지시설에 음식과 물품을 기부하는 경암동 특화 사업입니다.
익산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는 지난 이십사일 익산시 여성회관에서 우진글로벌 주식회사 등 열네 개 기업이 참여해 여성 친화 일촌기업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협약기업들은 여성 친화적 조직 문화를 확립하고 여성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데 힘쓰고 익산 새일센터는 각 기업의 특성에 따라 인턴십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맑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도내 기온은 육 도에서 출발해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해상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